합성함수 첫 번째 합성함수입니다. 자, 합성함수는 무엇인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두 함수 f가 x에서 y로 가고요. g가 y에서 z로 가는 이러한 두 함수가 주어질 때 집합 x의 각 원소, 그림 보면서 같이 합시다. 집합 x의 각 원소 x에 집합 z의 원소, 이 z의 원소, 이것을 대응시키는 함수를 f와 g의 합성함수라 하고 기호로 g 합성 f와 같이 나타낸다. 상황을 보시면요. 두 함수가 연결되어 있어서 직접 이것은 연결 매체가 되고요. 직접 x에서 z로 가는 하나의 함수가 새롭게 탄생되죠. 자, 원리를 보면 x가 f를 만나서 결과를 낸 뒤 이것이 새로운 정의역이 돼서 다시 g함수를 만나서 최종적인 결과가 나온 겁니다. 즉 g 합성 f라는 것은 x에서 z로 가는 새로운 함수가 나온 거고요. 그것은 x의 원소가 f를 만나서 다시 g를 만난 최종 결과로 간 거죠. x가 이렇게 간 겁니다. 그죠? 어떤 느낌이냐? 만약에 예를 들어서 여기 수험 번호가 있어요. 수험 번호, 고삼 학생들 수험 번호가 있습니다. 그리고 수학 점수, 맞은 수학 점수들이 있어요. 자, 그러면 f라는 함수는 수험 번호가 점수로 가는 함수입니다. 근데 이 점수를 등급을 매겨서 다시 등급으로 보내요. 그럼 g라는 함수는 등급으로 가는 함수입니다. 자, 그러면 직접 수험 번호가 등급으로, 내 수험 번호가 몇 등급인지 알 수 있는 직접 함수를 이 두 개의 함수가 합성돼서 만들 수 있죠. 나라는 수험 번호를 기입하면 점수가 나오고 거기에 해당하는 등급이 나오는 새로운 함수가 탄생되죠. 합성함수의 필요성 같은 겁니다. 실제 계산할 때는 원소가 f를 만나고 이것이 새로운 정의역이 돼서 다시 g를 만나서 최종 결과를 내서 y를 하자. 이런 느낌이죠. 그죠? 결국 g 합성 f를 어떤 계산할 때에는 x가 먼저 뒤에 있는 f를 만나고 그 다음에 g를 만난다. 이러한 순서를 하셔야 됩니다. 자, 설명 한번 읽어볼게요. 두 함수 f하고 g가 각각 다음과 같을 때 g 합성 f, g 합성 f, x가 먼저 f를 만나고 그 다음에 g를 만나야 돼요. x에서 z로 가는 이러한 함수에서 x의 함수값을 다음과 같이 나타난다. 그죠? 함수값 x가 f를 만나서 그것이 g를 만나는 이것을 y값, 이것을 함수값으로 나타내고요. 이때 x의 임의 원소 x에 임의 원소 x에 z의 원소가 대응하므로 G 합성 F의 X라는 것은 결국 계산할 때 X가 F를 만나서 G를 만난다. 이런 계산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G 합성 에프엑스는 지에프엑스 이렇게 변형시켜서 계산할 수 있다는 겁니다. 합성함수였습니다.